아내의 기도로 남편을 돕는다. 스토미 오마샨 지음, 김태곤 옮김, 생명의말씀사. 일 장 남편의 아내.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남편이 불신자라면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는 그에게 주님에 관해 계속 이야기해 본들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그렇다고 남편에게 아무 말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 아니다. 당신의 말에 남편이 전혀 관심이 없거나 짜증만 낸다면 다음 단계는 잠잠히 기도해야 한다. 성경은 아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서도 남편을 이길 수 있다고 말한다. 행동이 말보다 더 많은 말을 전해주기 때문이다. 혹 도를 순종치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은 우회적으로도 말씀하신다. 당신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이를테면 이렇다. 나는 속일 생각은 없지만 남편의 삶과 무관한 것을 마치 그 삶의 일부인 듯이 말하고자 한다. 비록 그가 믿음을 갖고 있지 않지만 나는 그가 믿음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를 위해 기도할 것이다. 물론 남편이 원치 않는 일을 강요할 수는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이 남편의 영혼 속에 뚫고 들어가게 해주시라고 기도함으로써 그분의 권능에 의지할 수는 있다. 아무리 오래 남편이 주님을 알게 해주시라고 기도해야 한다 할지라도, 설령 평생 기도해야 한다 할지라도 그 시간은 헛되지 않을 것이다. 남편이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간에 당신은 본서에 수록된 모든 내용으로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으며 의미심장한 기도 응답을 기대할 수 있다. 가정을 세움. 아무리 자유분방한 여성일지라도 일단 결혼하게 되면 반드시 책임져야 할 두 영역이 생기기 마련이다. 바로 가정과 자녀이다. 설령 당신이 직장에 다니고 남편이 가정을 돌보며 아이를 양육한다 해도 여전히 당신은 가정이 평화로운 안식처가 되도록 보살필 책임이 있다. 그 외에도 당신은 성적 매력을 지니고 요리를 잘하며 훌륭한 어머니 노릇을 하고 육체적, 정서적, 영적으로 바람직한 존재가 될 것으로 기대될 것이다. 대부분의 여성들에게 그것은 주눅들게 만드는 기대감이다. 그러나 당신에게는 복음이 있으므로 혼자 힘으로 그 모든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 당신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다. 당신의 가정을 안식처, 곧 창조성이 넘치고 사랑의 친교가 지속되는 곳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시라고 간구하라. 늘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고 옷을 말끔히 세탁하며 부엌을 정돈하고 냉장고를 가득 채워놓는 주부가 될 수 있게 해주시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라. 늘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남편에게 각별한 찬사를 받지는 않을 것이다. 아내가 당연히 해야 할 기본적인 일로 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는 당장 남편의 눈에 거슬릴 것이다. 남편이 건전지나 전구를 찾는 경우는 어쩌다 한 번일 것이다. 하지만 막상 찾을 때는 그것이 늘 있던 자리에 있기를 원한다. 혹은 밤늦게 남편이 출출할 때 금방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가 없다면 실망할 것이다. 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한다. 나는 남편에게 빨리 귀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해주시라고, 친구들을 집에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해주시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 비싼 가구를 마련하거나 거창하게 꾸밀 필요는 없다. 우리 부부가 처음 마련한 집은 자그마했고 거기다 중고품 매장에서 구입한 가구를 들여다 놓았다. 나는 손수 페인트 칠을 해서 그럴싸하게 보이게 만들었다. 약간의 배려와 생각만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었다. 집을 가정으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일 중 하나는 남편을 머리가 되게 하고 당신은 가슴이 되는 것이다. 머리인 동시에 가슴이 되려 하는 것은 무리이다. 하나님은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지정하셨다. 머리구실을 제대로 하든 하지 못하든 간에 어쨌든 남편은 머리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질서이다. 그렇다고 머리가 가슴보다 중요하다는 의미가 아니다. 둘은 함께 협력한다. 남편이 가정의 머리라면 당신은 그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당신은 가정의 가슴이 되기 위한 단계를 충실히 밟아야 한다. 설령 당신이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다 해도 마찬가지이다. 그 위치를 뒤집으려 하면 줄곧 다툼이 벌어지기 마련이다. 이는 아내가 일할 수 없다거나 남편이 가정을 돌볼 수 없다는 뜻이 아니다. 가슴과 머리가 각기 취하는 태도에서 차이가 날 뿐이다. 나는 책을 쓸 때마다 수주간에 걸쳐 남편이 가정과 아이들을 보살펴준 덕분에 마감 시간을 맞출 수 있었다. 그렇다고 해서 그의 머리됨이 약화되거나 내가 그의 위치를 빼앗은 것은 아니다. 단지 남편이 나를 위해 배려해 주었을 뿐이다. 반대로 그가 일로 바쁠 때도 있었다. 그럴 때는 내가 가정일을 맡았다. 이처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어떤 경우에서든 가정에서 머리와 가슴의 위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최선책이다. 가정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완벽한 질서를 유지해야 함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기본 질서가 흐트러져서는 안 된다는 뜻이다. 당신이 생활을 위해 남편만큼 일하고 있다면 가정에서의 책임을 나누어 맡아야 한다. 남편이 그 책임을 맡기를 원치 않는다면 일정액을 지불하고서라도 매주 수시간씩 가사를 도와줄 사람을 물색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지출되는 액수가 이혼, 지압, 물리치료 따위에 드는 비용보다 훨씬 저렴하다. 그 점에 관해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라. 내가 가정에 관해 언급하고 있는 이 모든 내용은 당신의 육체, 정신, 영혼 모두를 위한 것이다. 이것들을 잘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한 번은 라디오 토크쇼에서 유명한 심리학자에게 불평을 털어놓는 어느 여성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에게 더 이상 매력을 느끼지 못한다고 했다. 심리학자는 당신은 자신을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하고 물었다. 그러자 그 여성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가만히 있으면 자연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성들도 매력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 에스더 왕후는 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중 한 명이었지만 왕을 만나기 전에 아름다움을 가꾸기 위해 일 년 동안 노력했다. 우리도 동일한 질문을 던져보아야 한다. 남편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나는 과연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나 자신을 정결케 하고 향기나게 하는가? 규칙적인 훈련을 통해 내적 자아를 정결케 하며 원기를 회복하고 있는가? 건강한 식이요법을 통해 기력과 활력을 유지하고 있는가? 옷을 매력적으로 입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나는 매일 하나님과 홀로 보내는 시간을 갖는가이다. 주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당신은 더욱 아름답게 빛날 것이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당신 자신을 위해, 당신의 건강과 미래를 위해 투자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이기적인 일이 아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이기적이다. 그렇게 하기 위해 어떤 단계들을 밟아야 하는지 보여주시라고, 그 단계들을 잘 밟을 수 있게 해주시라고 기도드리라. 당신과 당신의 가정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도록 초청하라. 지나친 기대를 갖지 말라. 결혼 직후 남편이 직장에서 전화를 걸어 맛있는 저녁을 준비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했다. 나는 재료를 사와 정성껏 요리했다. 그런데 남편은 집에 들어서면서 오늘 저녁에는 치킨을 먹고 싶지 않아. 난 양고기를 먹었으면 하는데 라고 퉁명스럽게 말했다. 그때 내 기분이 어땠을지는 굳이 말할 필요도 없을 것이다. 이것은 어쩌다 있는 일이 아니었다. 유사한 일들이 너무도 자주 일어났다. 마이클이 집에서 저녁을 먹는다고 해서 기껏 식사 준비를 해놓으면 전화로 늦게까지 일해야 한다거나 동료들과 외식할 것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너무도 잦았다. 나는 화를 내거나 상심하거나 원망해서 좋을 것이 하나도 없음을 마침내 깨달았다. 그렇게 해보았자 문제를 더 악화시킬 뿐이었다. 내가 그렇게 나가면 남편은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다. 내가 자기 입장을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결국 내 기대를 바꾸는 편이 우리 둘 모두를 위해 더 낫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이후로 나는 나와 아이들만 먹을 거라는 생각으로 저녁을 준비했다. 마이클이 함께 식사를 하게 되면 즐거운 일이고 그가 함께 식사를 하지 않더라도 개의치 않았다.
실망스러운 일들이 생길 때면 남편의 좋은 점들을 떠올리는 것이 상책임을 알게 되었다. 나는 때로 마이클이 허드렛 일과 요리를 도와준다는 것을 떠올리곤 한다. 그는 신실하며 그 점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는 교회에 다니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높은 도덕 기준을 갖고 있다. 그는 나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자신의 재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한다. 그는 선량하고 관대한 사람이다. 더 좋지 않은 일들도 얼마든지 닥칠 수 있는데 남편이 집에서 저녁을 먹는지의 여부를 놓고서 불평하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아내들에게 이렇게 조언하고 싶다. 거창한 기대 목록을 가지고 결혼해서 남편이 부응해주지 않을 때 낙심에 빠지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라는 것이다. 물론 결혼 전에 의견을 모아야 하는 기본 사항들이 있다. 이를테면 부부간의 정절, 금전적 지원, 정직, 친절, 기본 예의, 높은 도덕 기준, 육체적, 감정적 사랑, 보호 등이다. 그런 것들에 관해서는 얼마든지 남편에게 요구할 수 있다. 설령 남편이 요구를 무시해도 기도할 수 있다. 하지만 한 사람에게서 자신의 모든 필요를 채우고자 해서는 안 된다. 그 모든 요구와 당신의 꿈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압박감은 한 남자에게 너무 과중한 짐일 수 있다. 그보다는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고하고 그분의 응답을 기대하라. 거창한 요구 목록으로 남편을 통제하려고 하다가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화내고 낙심하는 것은 분명 잘못이다. 내 결혼 생활 중에 겪은 큰 문제들은 마이클이 어떤 사람이어야 한다거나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하는 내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발생했다. 그런 기대들을 가급적 포기하라. 당신이 남편에게 바라고 시도하는 변화들 혹은 남편이 당신을 기쁘게 하고자 시도하는 변화들은 실패하기 마련이며 결국 두 사람 모두 낙심하고 말 것이다. 그 대신 필요한 변화들을 일으켜 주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라. 하나님은 훨씬 더 능히 해내실 것이다. 무릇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남편의 지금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의 성숙을 위해 기도하라. 변화가 일어나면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남편 속에서 역사하셨기 때문이며 그 변화는 영속적일 것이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좇아 나는도다. 당신이 가장 큰 기대를 가져야 할 대상은 남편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남편을 최대한 존경하라. 하나님이 남편더러 아내를 사랑하라 하시고 아내더러 남편을 존경하라 명하신 것은 흥미로운 사실이다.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경외하라. 어떤 여성도 사랑하지 않는 남자와 결혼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결혼한 후 조금 시일이 지나면 아내가 남편에 대한 존경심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도 흔하다. 존경심 상실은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앞서는 듯하며 그것은 남편에게 생각보다 큰 상처를 입힌다.
남편에 대한 존경심을 잃어버린 것의 결과는 매우 심각할 수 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다윗 왕의 아내 미갈은 남편이 왕의 예복도 입지 않고 속옷 차림으로 여호와 앞과 백성들 앞에서 기뻐하며 춤추는 모습을 보았다. 미갈은 남편의 기쁨을 함께 나누지 않고 오히려 그를 경멸했다. 그녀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상황을 보지 않고 비판적이었다. 남편에 대한 존경심을 상실한 데 대해 그녀는 뼈저린 대가를 치렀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된 것이다. 우리가 남편을 존경하지 않으면 남편을 낙심시키고 결혼 생활을 실패로 몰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열려진 새로운 삶에 이르는 문 역시 닫히고 만다. 왕후 와스디는 남편인 왕의 명령에 불복해 연회에 나가지 않았다. 당시 왕은 친구들을 위해 연회를 열었는데 분위기에 들떠 아름다운 아내를 자랑삼아 보여주고 싶었다. 그가 왕후에게 요청한 것은 왕후의 예복을 입고 관을 쓰고 잔치 자리에 나와 자기 친구들에게 보이라는 것이 전부였다. 그녀는 남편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것을 잘 알면서도 그 요청을 거부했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가 내시에 전하는 왕명을 좇아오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중심이 불붙는 듯하더라. 그 결과 와스디는 왕후의 자리에서 쫓겨났다. 결국 그녀는 남편인 왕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피해를 입혔던 것이다. 아내가 남편의 마음속에 왕후로 자리 잡은 자신의 위치를 잃고 싶지 않다면, 가족과 친구들에게 해를 끼치고 싶지 않다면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남편의 자존심을 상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 대가는 너무도 크다. 만일 이미 당신이 남편을 무시하고 자존심 상하게 해버렸다면 곧바로 하나님께 자백하라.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남편을 존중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제 마음속에는 방어벽이 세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벽을 허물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 마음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남편을 멸시하는 태도나 말이 곧 주님께 죄를 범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주께서 제게 원하시는 무조건적 사랑, 그 사랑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감정적 장벽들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소서. 제 마음을 두르고 있는 완고함의 벽을 허무시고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남편을 존경할 수 있는 법을 보여주소서. 주님, 남편을 위한 주님의 마음을 저도 갖게 하시고 주님의 관점으로 그를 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남편의 결함 대신 위대한 가능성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당신은 격려와 활기를 주는 긍정적인 말로 결혼 생활을 더욱 호전시키게 될 것이다. 부정적인 면을 따지기 시작하면 사랑이 시들해진다. 반면 긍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면 사랑이 자란다. 하나님의 심정으로 남편을 생각하면 새로운 눈으로 그를 볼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분별력에 의지하지 않으면 남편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특정 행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는 때가 많을 것이다. 하나님께 분별력을 주시라고 간구하라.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는 성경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을 모델로 삼으라. 그녀는 사고 파는 법을 알며 현명한 투자를 할 줄 안다. 그녀는 자신을 강건하게 지키고 매력적으로 옷을 입는다. 부지런히 일하며 품삯을 받기에 충분한 기술이 있다. 그녀는 의식적으로 장래를 예비한다. 남편이 좋은 평판을 얻게 하며 강건하고 충실하고 존중할 만하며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녀는 지혜롭고 친절하게 말한다. 그녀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되어가는 일들을 주의 깊게 살핀다. 그녀는 자녀들과 남편에게 찬사를 듣는다. 외모의 매력이나 아름다움에 의존하지 않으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매력적임을 알고 있다. 그녀는 남편을 지원하면서도 자기 나름대로의 풍성한 삶도 영위해 나간다. 참으로 놀라운 여성이다. 하나님의 도우심에 힘입고 자신을 복종시킬 때에만 이런 여성이 될 수 있다. 이런 여성은 남편의 신뢰를 받는다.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기 때문이다. 나는 아내가 남편을 위해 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이 바로 기도임을 믿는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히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